과학교사 TV.
목적이 분명한 방송 과학교사TV. 안녕하세요, 도마쌤입니다. 2015 새 교육과정 시작되면서 중학교는 말할 것도 없고 고등학교에서도 통합과학, 그 다음에 과학탐구 실험 이런 과목들을 가르치면서 우리 선생님들이 전공하지 않은 교과 내용을 가르쳐야 되는 상황들을 많이 만나게 됐습니다. 우리 가까이 있는 선생님 중에서 이런 질문을 제게 하더라고요. 제 전공은 화학이거든요. 그분은 화학을 전공하신 분이 아니었는데 순수한 물은 왜 전기가 통하지 않나요? 물론 그분이 대략적인 답을 몰라서 그런 질문을 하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좀 더 근원적으로, 보다 화학적으로 그 답, 왜 물이 전기를 통하지 않는지, 순수한 물은 전기가 통하지 않는지를 알아야지. 그러니까 더 교과 지식을 또 조금 더 풍성하게 알아야지만 학생들 앞에 자신 있게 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좀 더 깊은 질문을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의 질문은 인터넷 검색에서 나오는 그런 간단한 답이 아니라 그거보다는 좀 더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전공의 조금 깊숙한 부분까지 건드리는 그런 답들을 요구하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과학교사TV는 이런 선생님들의 궁금증들을 조금 더, 그러니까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그런 쉬운 답 말고 그거보다는 한 단계 더 들어간 것까지 건드리는 그런 방송이 되려 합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나눌 얘기는 순수한 물은 왜 전기가 통하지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 질문에 대해서 전해질이 없어서 또는 물은 부도체니까 이렇게 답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자, 이 질문에 대해서 보다 좀 더 체계적으로 답을 하려면 전기가 통한다, 즉 전류가 흐른다라는 물리적 의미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전류란 전하를 띤 입자가 한 방향으로 흐르는 현상입니다. 여기서 장치 하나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여기 이 장치는요, 일단 회로 구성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콘센트, 플러그는 지금 이미 전원에 220V 전원에 연결해 놓은 상태고요. 안전을 위해서 여기 스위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치 on한 상태에서 여기 금속 막대가 있는데, 이 금속 막대 두 개가 있는데 여기 두 개 사이에 전기가 통하면 여기 백열등에 전기가 들어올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뭐 전도도 측정 장치, 크게 만든 전도도 측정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실험실에는 우리 학생들이 쓰는 거는 조그만 LED로 만든 전도도 측정 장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시범 실험용으로 좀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불도 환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이제 시범 실험을 하면 우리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여기 절연 장갑 끼겠습니다. 스위치 올리고요. 여기 막대, 금속 막대 있고요. 전원을 올리겠습니다. 자, 이 금속 막대 두 개가 접촉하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불이 환하게 들어옵니다. 혹시 이런 장치 만들어서 쓰실 계획이 있으신 선생님들은 할 때마다 이 스위치를 꺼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켜 있는 상태에서 내가 어떤 동작을 하다 보면 우연히 이걸 이렇게 같이 만지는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게 절연 장갑을 끼고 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또 맨손으로 실험하는 경우 뭐 이런 경우에 위험합니다. 그래서 뭔가 한 동작이 끝나고 나면 꼭 스위치를 내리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금속 있네요. 죄송합니다. 금속 약수저 있네요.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예, 보는 것처럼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불이 환하게 들어오네요. 여기 드라이버 있네요. 예상한 것처럼 불이 환하게 들어옵니다. 여기 사인펜이 있습니다. 사인펜의 외피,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부도체네요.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전류 현상이라는 거, 전기가 통한다는 현상은 전하를 띤 입자가 이동하는, 움직이는 현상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정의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금속에서 전기가 흐르는, 전류가 흐르는 현상과 액체에서 전류가 흐르는 현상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금속이 전기가 잘 통한다는 것, 전류가 흐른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전하를 가진 입자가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그 입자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전자입니다. 금속에서의 전기 전도도는 바로 전자의 흐름인 거죠. 그러면 액체의 경우는 어떨까요? 액체 속에 자유 상태의 전자라는 게 존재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 실험실에서 증류수를 준비해 왔는데요. 먼저 증류수에 전기가 통하는지부터 확인하고 다음 얘기 계속 이어가 보죠. 확인할 준비 됐고요. 전원 올리고 불 들어온다는 거 확인했고요. 증류수에 과연 전기가 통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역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예상했던 것처럼 증류수는 전기를 통하지 않네요. 전류가 흐르지 않네요. 액체에서도 전기가 통하려면 전하를 띤 입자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순수한 물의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공유결합 화합물이다 보니까 물 자체는 전하를 띠지 않고 순수한 물이라면 그 안에 다른 전하를 띤 입자가 있을 수 없다는 거죠. 순수한 물이고, 그런데 그 순수한 물은 공유결합 화합물이고 전하를 띠지 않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가 통하지 않는 거죠. 전류가 흐르지 않는 거죠. 물론 물이 극성 분자여서 부분 음전하, 부분 양전하를 갖긴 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전기장을 걸어줬을 때 그런 부분 전하에 의해서 물 분자는 배열할 수는 있죠. 그러니까 그 산소는 양극 방향을, 수소는 음극 방향을 향하는 처럼 배향을 할 수는 있지만 얘네들이 어떤 이동을 하지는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물은 전류가 흐르지 않는 것입니다. 액체에서 전기가 흐르려면, 전류가 흐르려면 결국은 전하를 띤 입자가 필요한데 전자는 불가능한 거죠. 그럼 어떤 것이 후보로서 가능할까요? 예, 바로 Ion입니다. 알고 있는 것처럼요. 제가 소금, 염화나트륨을 준비해 왔는데요. 아까 확인했었던 증류수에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네, 방금 소금, 염화나트륨 녹인 물을, 수용액을 테스트할 준비가 다 됐습니다. 스위치 올리고요. 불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요. 네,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염화나트륨을 녹인 수용액은 전기가 잘 통하네요. 이 경우에 전류가 흐르는 현상은 바로 Ion의 흐름, 그러니까 전하를 띠는 입자인 Ion의 흐름이라고 우리는 정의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살펴본 거는 사실은 쉬운 얘기죠. 뭐 인터넷을 검색해도 다 나올 만한 이야기고요. 그런데 우리 그 질문을 하신 선생님, 왜 순수한 물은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라고 하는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그 선생님이 이 질문을 한 포인트는 바로 앞에 자막에 보셨던 바로 물의 자동이온화 현상을 염두에 두셨던 거죠. 아시는 것처럼 물은 자동이온화를 하기 때문에 일정한 물에는 일정한 양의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존재하긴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물의 자동 이온화의 평형상수에 해당하는 물의 이온곱 상수값이 얼마냐? 바로 25도씨에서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1리터의 순수한 물 속에 하이드로늄 이온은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개, 수산화 이온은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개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 값이 얼마나 작은 값인지 다른 방법으로 환산을 해볼 텐데요. 물의 몰농도는 얼마냐라는 걸 계산할 수 있거든요. 부피 있고 그 부피 속에 물의 분자수가 몇 개냐 개념이거든요. 몰농도면. 그러면은 물 1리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물은 1kg, 1000g이라고 볼 수 있죠. 대략 뭐 온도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그냥 1000이라고 계산하겠습니다. 그래서 1000g을 1.8g per 몰, 그러니까 물의 분자량으로 나눠주면 위에 분자에 물의 몰수가 나오는 거죠. 1000g의 몰수. 그러니까 1리터분의 1000g에 해당하는 몰수가 바로 물의 몰농도가 됩니다. 그 순수한 물의 몰농도. 그럼 대략적으로 55.55 몰농도 되거든요. 자, 그러면 아까 하이드로늄 이온이나 수산화 이온이 1리터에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개. 그러니까 몰농도라는 게 그냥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몰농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55.55 몰농도에 대해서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7승 몰농도 있다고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그 비율이 어느 정도냐면 1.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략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정도의 비율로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앞에 보여드렸던 자동이온화 그 수식으로 보면 물 두 개당 한 개의 하이드로늄 이온과 한 개의 수산화 이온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걸 2라고 대충 잡으면 10억 개 맞죠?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억 개 중에 4개의 물 분자가 분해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적은 수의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순수한 물에 전기가 거의 통하지 않는 것이죠. 그럼 공유결합 화합물들은 모두 전기를 통하지 않느냐? 예외는 있죠. 흑연, 그래핀, 탄소 나노튜브 이런 것들은 전기를 통합니다. 물론 탄소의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인데 말이죠. 자, 그런데 얘네들은 고체에서의 전기의 흐름, 전류 현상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겠죠. 금속의 전류 현상은 전자에 의한 것입니다. 그런데 물론 이 흑연 물질, 이 세 가지 삼형제들은 금속에서 설명하는 방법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이 고체인 상태에서의 흑연, 그래핀, 탄소 나노튜브에서의 전류는 결국 전자의 흐름입니다. 네, 염화수소 기체 상태에서 공유결합 이루고 있죠. 공유결합 화합물로 분류됩니다. 그런데 질문처럼 공유결합 화합물인 물에 공유결합 화합물인 염화수소를 녹였는데 어떻게 전기가 통하느냐? 그거는 염화수소 분자가 물에 들어갔을 때 수용액 상태에서 수소와 염소의 공유결합이 끊어지면서 해리되는 현상입니다. 그거는 결합과 관련된 이야기고요. 그 이야기를 하려면 얘기가 굉장히 길어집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이번 시간 말고 다음 동영상에서 이야기를 이어갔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그냥 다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뭔가 내용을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학교사TV는 선생님들의 궁금증을 해결하는 방송이 되고자 합니다. 선생님들이 과학 수업 하시면서 잘 해결이 안 됐던 것, 의문이 가는 것 이런 거 요 앞에 쓰여져 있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함께 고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 전공은 화학입니다. 화학 쪽에 있는 화학 문제뿐만 아니라 물리, 생명과학, 지구과학 관련된 문제도 보내주시면 제 주변에 실력 좋으신 선생님들과 상의 나누고 도움 받아서 궁금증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출연자들을 찍는 거 보니까 이쪽에 구독 눌러달라고 하던데 저도 그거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보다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과학교사TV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